서울시가 강남과 송파 일대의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해제한 뒤 강남 지역의 집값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러자 계약금의 이 배를 물어주고라도 그 계약을 깬 뒤에 가격을 더 올려서 다시 집을 내놓는 사례도 있습니다. 현장 분위기를 하정연 기자 취재했습니다. 서울 송파구의 구천오백 세대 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중개업소마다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영등포하고 동작구에서도 다 좀 무겁게 맞죠. 이달 초 이십삼억 원대에서 거래되던 팔십사 엠형은 일억 원 넘게 뛰었다고 합니다. 먼저 파신 분들은 통장을 보지 못하는 거고 계약금의 두 배를 물어주고 계약을 취소한 뒤 가격을 더 올려 내놓는 배액배상 사례까지 있습니다. 조건이 주인하고 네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네, 있죠. 어제도 제가 계약서를 두 개를 계약을 썼는데 가계약금 들어갔다가 해약이 되고 일억 정도 일억 오천 정도 상승한다고 예상했을 때 가볍게 매도인들이 배상을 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던 잠실, 삼성 대치청담을 넘어 주변 지역까지 매수세가 확산하는 모양새입니다. 말하자면 쌀과 보리 관계의 대체제로서 거기에 투자를 할 수 없는 여건이 안 된 사람들은 헬로이치 와서 구입할 수밖에 없던 강남 삼 구 아파트값 상승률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이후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남 외지역 급매물도 소화되며 이달 서울 아파트 거래량도 한두 달 전보다 늘었습니다. 반면 일시적 현상에 그칠 거란 전망도 많습니다. 주담수 금리도 생각처럼 빨리 내려가고 있지는 않고 전반 경기 여건에서 타격받는 이런 거에 대한 우려도 있어서 정책적인 변화가 올 수도 있는 변수들이 있다 보면 이런 것들이 더 크게 작동할 가능성이 있죠. 서울시는 집주인들이 호가를 높이고 있지만 실제 거래로 이어진 경우는 많지 않다며 전반적인 가격 급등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일부 지역 부동산 가격 상승폭이 확대 조짐을 보이고 있는 만큼 관련 부처가 시장 동향을 철저히 모니터링하라고 지시했습니다.